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여행 카페 잘란잘란 인도네시아의 카페지기입니다. 오늘 제가 찾은 곳은 자칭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크다는 워터파크인 족자베이입니다. 입구에서부터 해전 컨셉을 차용한 어떤 분위기가 느껴지는데요. 입구에 들어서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은 미끄럼틀과 물놀이 시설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운이 좋아서인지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는 머라피산이 저 뒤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의 입장료는 성인 14만 5천 루피아, 어린이 그리고 65세 이상 노인들은 10만 루피아입니다. 물품 보관함을 이용하시려면 별도로 3만 루피아가 있으며 만약 수건을 챙겨 오셨더라도 수건 대여료로 2만 루피아만 내시면 수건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입장료를 제외하고도 입구에는 5만 루피아짜리 바우처가 있어 그 바우처를 구입하시면 이 족자베이 안에 있는 식당들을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게 된 시설은 딱 봐도 어린이를 위한 시설입니다. 여기서 살짝 틀면은 풀장이 있고요. 그리고 나타나는 이곳은 이 튜브를 타고 수로를 따라 이동하는 놀이시설입니다. 사실 족자카르타 내에만 네다섯 군데의 워터파크가 있는데요. 대부분이 5만 루피아 안쪽에 입장료를 징수하는 데 비해 이곳은 다소 높은 요금이 책정되다 보니 평일에는 마치 전세를 낸 것 마냥 이용객이 별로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경도 잘 해놓았고 충분히 쉴만한 공간들도 넉넉히 갖추어 놓았습니다. 족자카르타의 다른 워터파크들은 성인의 기호에 맞추기보다 어린이의 기호에 맞추고 있어서 성인들이 좀 이용하기에는 뭔가 좀 유치한 느낌이 있는데요. 이곳은 충분히 높은 미끄럼틀도 많이 있어 성인들의 기호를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이곳은 인공 파도 풀장입니다. 오늘은 평일이라 이용객이 많지 않아 인공 파도풀을 사용하고 있지 않네요.
Untuk digunakan untuk permainan wahana. Dimohon untuk tidak dibawa ke tempat duduk dan dimohon untuk kembalikan di tempat.
아마 휴일이나 주말에 오시는 경우에는 성인용 미끄럼틀 타기 위해서는 1시간 넘게 기다리는 것도 예산일이 아닐 겁니다.